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의 진행을 맡은 금융위원회 디지털 소통팀의 김정은 주무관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7일부터 시행되는 법정 최고금리 인하부터 고금리 대출 이용 시까지 유의해야 할 사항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하면 안 돼요? 그럼 90초 금융 시작!
서울형사관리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에는 퀴즈 이벤트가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진짜 시작! 법정 최고금리가 20%로 인하됩니다. 기존 24%에서 20%로 금리가 줄어들면 20% 초과금리 대출을 이용하던 서민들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고 계시거나 불가피하게 고금리 대출을 이용할 계획이시라면 다음 사항을 유의해주세요. 7월 7일 이전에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셔야 하는 분은 되도록 단기 대출을 이용하시거나 햇살론 등 정책 서민금융 상품을 먼저 알아보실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기존 계약자분들은 7월 7일 이후 재계약, 대환, 만기연장 등으로 인하된 최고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금리가 낮아지면 대출이 어려워질까 걱정하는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상환 능력이 있음에도 기존 고금리 대출 만기 시 재이용이 어려워질 수 있는 분들을 위해 20% 초과 대출의 대환 상품을 한시적으로 공급합니다. 또한 햇살론 세븐틴 금리를 2%포인트 인하합니다. 그리고 제도권 금융이용이 어려운 청년층을 지원하는 햇살론 유스 공급도 2,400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법정 최고금리 인하가 시행되는 날짜는 2021년 땡월 땡일일까요?
몇 월 며칠일까요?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일까요?
<laughs> 다시. 정답을 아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후 댓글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참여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저신용자분들이 무등록 대부업자나 사채 등 불법사금융 시장으로 내몰리지 않도록 대부업 제도 개선, 중금리 대출 개편 등 최고금리 인하 후속 조치가 순차적으로 시행됩니다. 그리고 법정 최고금리 인하 및 후속 조치 시행과 맞물린 보이스피싱도 조심하세요. 더 많은 금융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을 생각해서 지목을 한다. 누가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상의 없이 아무나 <laughs> 지목해도 돼요?
지목해서 뭐 의견을 줄 수 있잖아.
팀장님.
팀장님?
응. 저는 팀장님.